어머, 정말. 이봐요, 예의 좀 갖추세요.
그래서 내가 딱 보니까 너희 삼촌 밥이 술통을 한 모금에 비우고 있더라니까.
게롤트, 여기입니다.
어이, 흰머리 잘 마시게 생겼는데 나랑 한잔 할래?
고맙지만 나중에 마시지.
에이, 그러지 말고 같이 마시자. 내가 살게.
잘난 척하긴.
전 잘난 겁니다. 멋지지 않습니까? 제게 시간은 놀잇감이지요.
생강 과자에 들어가는 재료이기도 하고 말이야.
그래도 듣기는 하셨군요. 가끔은 시간을 조작하고자 하는 충동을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. 아주 군침 도는 기회를 만들 수 있거든요. 이를테면 끔찍히 싫은 사람의 스프에 적절한 재료를 집어넣는 것 말입니다.
정말 시간을 조종하는 건가? 그저 요술쟁이의 속임수인가?
무슨 차이가 있죠?
아주 다르지.
음, 제게 시간은 늘 매혹적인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써야 할지 익힌 거지요.
왜 하필이면 시간이지?
게롤트, 세상은 네 개의 차원으로 구성됩니다. 수평축, 수직축, 높이축, 그리고 시간이지요. 그중 제가 어디에 매력을 느끼겠습니까? 길이? 그럴 리 없죠.
넌 도대체 뭐지?
군터 오딤, 다른 이름으로는...
그걸 묻는 게 아니잖아.
아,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하신 건가요? 쉽게 말해, 전 사람들이 원하는 걸 줍니다. 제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할 수 있겠군요.
그리고 대가로 고통을 주지.
아니요, 제 탓이 아니지요. 그들이 허술한 소원을 빌어서 그런 겁니다. 전 사기꾼이 아니에요. 사람들이 원하는 걸 줄 뿐입니다. 그런데 그들은 가치 없는 것을 갈망하지요. 그 썩어 빠진 본성 때문에 말입니다.
확실히 인간은 아니로군. 그럼 대체 뭐지? 악마? 진?
정말 알길 원하시나요?
그래.
아니죠, 게롤트. 그러면 안 됩니다. 이번 한 번만 봐드리지요. 소원을 들어주지 않겠습니다. 제 진짜 이름을 알게 된 이들은 모두 죽었거나 그보다 더 끔찍한 운명을 맞았습니다. 하지만 아직 당신이 필요해요.
그래, 왜 날 부른 거지?
축하해드리려고요. 올지어드 일을 멋지게 수행하고 있으니까요. 덕분에 빚도 거의 갚았고 말이지요.
올지어드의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었지. 난 이제 빚을 다 갚았으니 이 표식을 지울 차례야.
아직 아닙니다. 계약사항을 충족하려면 한 가지를 더 해주셔야겠습니다. 올지어드를 릴바니의 사원으로 데려오세요.
그런 얘기는 없었는데.
아니, 얘기했습니다. 그리 순진해서 어떻게 살아가시려고. 계약할 땐 내용을 꼼꼼히 살피셔야죠. 계약의 내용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작은 글씨를 말이죠. 이건 구두 계약에서도 마찬가지랍니다. 제가 말했던 걸 떠올려 보세요. 하지만 전 모든 게 잘 끝날 거라 믿습니다. 그러고 나면 우리 셋이 만나 함께한 여정에 서로 고마워하겠지요. 여기까지.
아, 그래, 기억나.
거래를 끝까지 수행하십시오. 그 후에 표식을 지워드리지요. 제가 말하는데 감히 끼어들면 안 되죠.
이게 뭐야? 내 스프에 왜 파리가 있어? 네가 언제 오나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언제 온 거지? 못 봤는데.
위쳐의 기술이지. 고도로 집중하면 시간과 공간을 조정할 수 있어.
네가 스프에 파리를 넣었지?
아니, 내 말 잘 들어. 너희 두목에게 릴바니 사원으로 오라고 전해. 여기서 동쪽이다. 입구는 동굴 안에 있고.
무슨 소란이야?
릴바니의 사원이다.
그래, 알았어. 잠깐. 네 친구 그 의사가 널 찾으러 왔었어. 언제 한번 들르라던데.
그래.
좋은 음식, 술과 즐길거리 덕분에 용감하지.
봤어? 저 남자 갑자기 죽어버렸어.
방금 전까지 멀쩡히 살아있었는데.
잘 모시겠습니다. 술에 떡이 됐던데 그냥 기절한 거 아니야?
기절하다니 피범벅이잖아.
위쳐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죽고 저주받고 마법에 걸리지.
악한 마음 품고 굽은 길 걷는 악마 하나. 술 마실 돈 빌려줄 친구 없고.
닐프가드 황.